진짜 크죠? 우와, 우와, 완전 묵직해요. 진짜 크다. 하트, 하트입니다. <laughs> 대박이죠? 완전 빨간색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복이네 농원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요엘 대표님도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복이네농원 대표 조용재입니다.
예, 요엘수목원 대표 김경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실 품종은 뭔가요?
네. 기나쯔라는 품종입니다. 네.
예, 예. 제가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면, 기나쯔는 황도거든요. 황도인데, 일본 천양원이라고 하는 그런 그 일본 과수 전문 회사에서 개발한 품종이에요. 근데 이 품종의 워낙 좋아가지고 제가 일본에서 좀 우리 한국에도 갖다 심어야 되겠다, 도와달라 그랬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2017년도에 우리나라 국립종자원 품종보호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품종보호 등록증까지 제가 갖고 나왔어요. 잠깐 보시면 이 과수라고 하는 품종도 임의로 외국에 있는 품종들 들어와서 마음대로 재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남이 재배하고 있는 또 남이 개발한 품종들을 마음대로 심고 판매했을 때는 법적인 그런 제재를 받아요. 특히 이제 요즘에 와서는 더 심한 그러한 그 환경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오늘 기나쯔를 소개하면서 이러한 그런 구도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과가 당도가 좋아요. 당도가 좋고 또 물르지가 않아요.
그래요?
예.
예, 예.
따놓고 일주일 정도 놔둬도 물르지가 않아요. 그 낙과 지금 떨어진 거 있잖아요. 그거 아직 단단해요.
네네.
저 조그만 할 때 떨어졌는데 그 식감이 사과같이 아삭아삭.
아, 그래요? 예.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기나쯔는 혹시 단가가 어떻게 될까요?
말씀드려도 되나요? 단가를?
글쎄, 단가는 제가 엿듣는 게 아니고 리포터가 궁금해서 엿듣는 것 같은데,
잘 나오는 편인가요?
예.
시장 판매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가?
저희들은 이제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좀 틀리죠. 이제 일반 공판장 시세보다는 좋다고 봐야죠.
단가는 좋다.
예.
그럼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있는데 올해 이거를 식재하시면서, 기나쯔를 식재하시면서 특별하게 어려운 점이나
네. 예.
뭐 그렇게 까다롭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품종.
실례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조 대표님이 저희 그 요엘수목원의 단골, 말 그대로 고객인데 여러 가지 품종을 다 심었어요.
네. 네.
저희 그 요엘수목원에서 나오는 품종을 다 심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임의로 요 기나쯔를 한번 심어 보십시오.
네.
요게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실상은 처음에 이제 새로운 품종이 나오면 쉽게 이게 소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가까운 그런 그 관계니까 제가 한번 심어 보십시오 하고 이제 몇 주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우리 대표님도 그렇고 별로 관심을 안 뒀어요. 저는 관심을 뒀지만 했는데 해보니까 이게 그게 아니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고 작년에 저한테 특별히 좀 부탁을 해서 앞으로 이것을 대대적으로 좀 심고 싶다, 묘목을 좀 생산을 해달라 그래서 올해 좀 생산을 좀 해놨어요.
네. 맞아요. 네.
어떠세요? 이제 느낌이 다시 한번 강력하게 좀 한번 <laughs> 말씀을 해주시면 대박 날 것 같아요.
대박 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네.
소비자의 위주가 되겠지만 또 중요한 거는 재배자들이 얼마만큼 소득을 올리느냐가 가장 또 중요한 부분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농가 입장에서, 재배자의 입장에서 정말 좋은 과일이다 이렇게 평판을 주시고 또 평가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농가를 위해서 또 소비자를 위해서 힘껏 묘목 생산도 하고 또 홍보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많이 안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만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그래도 이제 좋은 품종들은 많은 분들한테 알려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근데 우리 조 대표님이 농담하신 거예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저 그러면은
<laughs>
네.
앞으로 기나쯔를 식재하실 농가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뭐 앞으로 굉장히 유망한 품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저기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러면 낙과도 거의 없고 무르지도 않으니까 관리하기도 좋고, 오래 두고 좀 수확을 해도 단점이 없어요. 그냥.
단단하면서 오래 이제 판매할 수 있는, 또 수확기가 좀 더 길어서 이제 재배하시는 분들이 편리성을 위해서도 좋은 그런 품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이 품종 자체가 일본에서도 상당히 인기 있는 품종이고 국내에서는 아직 안 알려졌지만 단단한 품종으로서 유통기간이 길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쉽게 또 만졌을 때 그 지장이 없다.
그렇죠. 예.
유통이라든가 뭐 생산자들이 생산을 해서 이제 만졌을 때에도 별 무리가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래요. 저희도 오늘 이렇게 방문을 해서 조 대표님의 말씀을 듣고 제 나름대로도 또 한번 구상을 하고 우리 재배 농민들한테 얼마만큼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도 이제 이 자리에서 하게 되는데, 그래요. 어쨌든 감사하고 제가 오늘 리포트 대신 제가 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그쵸? 그랬죠?
아니.
예. <laughs> 네, 자꾸 욕심이 나서 그래요. 제가 이 기나쯔에 대한 욕심, 궁금증도, 물론 저도 이제 제가 이제 따로 농장에서 생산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생산 농가의 얘기를 듣고 싶었고, 작년에 와서 잠깐 그냥 와서 보고는 갔지만 올해 실질적으로 이제 와서 보면서 이제 느낌을 또 다시 한번 더 화면을 통해서 좋은 그런 평가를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품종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기나쯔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 묘목 관련해서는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리면 구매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요. 저한테 연락을 하면 구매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생산량이 너무 적어요. 이렇게 그 평판이 좋을 거라고는 저도 예상을 못했어요. 그래서 생산량 한 1, 200주 정도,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많은 생산을 하려고 이제 계획을 잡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 입장에서는 뭔가 품종을 한 번 더 봐야 되지 않겠는가. 작년에 이제 뵙고 또 올해 와서 보니까, 아, 이제는 내가 일반 농민들한테, 재배 농민들한테, 소비자들한테 이런 정도의 그 평가를 받는다면 자신이 있다 하는 그런 자신감도 생겼기 때문에 올해는 미리 예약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작년에 이 열매를 보시고 그런 분들한테만 이제 조금 가고 한 100주 정도 그런 정도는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미리 이제 선 예약을 하시면 내년도에는 좀 더 넉넉하게 여유롭게 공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저도 이 기나쯔 빨리 맛보고 싶은데 이거를 구매하려면은 혹시 구매할 수도 있을까요?
물량이 저희들도 정해져 있어가지고 올해는 물량이 없습니다. 근데 내년부터는 좀 많이 나오겠지. 하도 맛있고 인기가 좋은 품종이라 벌써 그렇죠.
지금 예약 판매가 다 된 거예요?
선 예약이 다 돼 있어서 다음을 기약해야죠.
아니, 저 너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맛보고 싶어요.
예. 예, 예, 그렇죠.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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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맛이야 볼 수 있겠죠. 뭐 맛도 못 여기까지
<laughs> 한번
예,
오셨는데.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예.
대표님, 그러면은 요거는 식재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예. 3년 됐습니다. 예, 예.
아, 3년 정도 되신 거예요? 헉, 우와! 색깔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딱딱해요. 만져.
엄청 단단해요.
네.
제가 여태까지 만져본 복숭아 중에서 제일 단단한 것 같은데요?
네.
이러면 확실히 유통하기도 되게 좋으시겠어요.
그렇죠. 유통기한이 좀 길죠.
저 그러면 바로 먹어봐도 될까요?
그렇죠. 이게 다른 복숭아에 비해서 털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되고, 껍질이 굉장히 얇아요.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요?
예.
진짜 생각보다 털이 별로 없어요.
예.
먹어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우와! 소리가 아삭아삭 하는 소리가 귀로 들려요.
예. 예, 아삭, 예, 맞아. 예, 맞아.
<laughs> 여러분 들리시나요? 너무 맛있다. 그럼 이 기나쯔는 언제쯤 생산이 되는 거예요?
저희 농원 기준으로 8월 중순 정도 아마 보시면 될 거예요.
8월 중순쯤.
네네.
그러면은 지금 예약이 다 되셨다고 하시니까 판매는 내년을 기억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내년, 그렇죠. 내년 또 물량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미리 주문하신 분들한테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맛보시고 싶으면은 내년을 기약하셔야 됩니다. 서둘러서 예약하세요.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 맛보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인터뷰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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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laughs> 내년에는 제가 꼭 먼저 예약해가지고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내년에 다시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